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임스입니다. 자, 오늘은 보험영업 잘하는 공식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보험영업 잘하는 공식 세 번째는 바로 TIP 이론이에요. T는 트러스트, 신뢰를 얘기하는 거예요. I는 인텔리전트, 똑똑함. P는 퍼포먼스 얘기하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전문성 곱하기 신뢰도 곱하기 고객수 얘기했잖아요. 약간 비슷하긴 한데 TIP 이론의 핵심은 P예요. P. 일단은 그래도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T, trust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고객이랑 나랑 얘기하는 데 있어서 내가 신뢰감을 좀 많이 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상담을 임하세요. 이게 다예요, 그냥. I, intelligent, 똑똑함, 영리함 이거잖아요. 이것도 그냥 고객이랑 대화하는 데 있어가지고 내가 좀 영리한 모습을 보여주겠다, 내가 똑똑함을 고객들에게 보여주겠다, 어필하겠다 라는 생각만 가지고 그냥 하세요. 이게 끝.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P예요. P. P는 퍼포먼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퍼포먼스가 뭐예요? 연기잖아요. 연기. 예, 한국말로 하면은 연기. 연예인들이 하는 그 연기. 우리 영화나 뭐 무슨 TV 프로그램을 보면 배우가 어떤 역할을 이제 잘 그 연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 배우의 실제 성격은 그 역할과 많이 다를 수 있어요. 맞잖아요. 근데 그렇게 막 신들린 듯한 연기를 한단 말이에요. 막 미친 듯이. 관객이 몰입하게 되죠. 와, 막 미친 듯이 연기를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현장에서 고객이랑 이제 보험 상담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그 강력한 퍼포먼스가 나와야지만 고객이 우리한테 빨려 들어오고 내가 지금 뭘 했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막 정신없이 막 그냥 설명 듣고 사인하고 같은 이런 퍼포먼스가 있는 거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구체적으로 사실 말하기가 이건 좀 어려운데 그래도 이제 역동성 있는 이제 액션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예를 들면은 그냥 보험 설명을 해. 그러면은 그냥 뭐 되게 평범하게 이렇게 설명하는 게 좀 설득력이 있고 고객이 느끼기에 좀 더 그 역동성이 있겠어요? 아니면은 고객이랑 설명하는 데 있어가지고 목소리 톤도 좀 많이 높이고 그 다음에 액션도 이렇게 취하고, 저 같은 경우는 심지어 뭐 옛날에는 카페에서 얘기하는데 일어섰다가 앉았다 뭐 이런 것도 하고, 근데 이게 뭐 억지로 한 게 아니라 뭐 자연스럽게 그렇게 좀 된 거예요. 뭐 설명하려다 보니까. 예, 되고. 그러면 이런 역동적인 퍼포먼스 때문에 고객님들은 이거를 보고 아, 이게 좀 새로운 느낌을 받는 거예요. 뭐 영화에 보듯이 새로운 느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다르다라는 느낌을 가지면서 상품은 다 평범하지만 이 사람은 좀 다르네 해가지고 거기에 좀 빨려 들어가고 그러면 계약으로 이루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 이 유튜브 찍는 것도 제가 솔직히 유튜브 뭐 그렇게 퍼포먼스를 많이 부리진 않지만 유튜브 잘 찍는 사람들도 보면은 뭐 똑같은 내용인데 막 되게 퍼포먼스를 막 화려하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다 퍼포먼스고 그거를 보고 여러분들이 빨려 들어가가지고 막 구독도 누르고 막 조회수도 올라가고 이제 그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퍼포먼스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사실은 선물 같은 것도 돼요. 선물도 일종의 퍼포먼스인데 대신에 선물을 그냥 내가 줬으니까 계약해 이런 건 안 돼. 이런 건 안 되고 선물을 주더라도 여기에 퍼포먼스나 가치를 입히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계약을 했잖아요. 그럼 저는 이상하게 선물 주는 타이밍이 좀 늦었어요. 고객이 뭐든지 좀 빨리 받고 싶잖아요. 빨리 받고 싶은데 좀 늦게 가. 근데 그게 일부러 늦게 간 게 아니라 바빠서 늦게 간 건데 이게 오히려 효과가 좋더라고. 무슨 말이냐면 뭐 계약을 했으면은 고객이 좀 내심 바라는 게 있는 고객들이 있어요, 사실. 근데 차마 뭐 달라고 빨리 말은 못 하는데 그런 고객들이 있어. 근데 이 사람이 일주일이 지나고 2주일이 지나고 3주일이 지나도 안 와. 오지도 않고 선물도 안 보내. 그러면은 약간 삐질 때가 돼 있어요. 약간 삐지나거나 서운할 때가. 아니면은 아이, 안 주나 보다 하고 막 이제 체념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이제 단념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막 선물을 드린다던가 막 집으로 보낸다던가 그러면은 고객들이 되게 화색이 돌면서 좋아하세요. 포기하고 있었는데 주니까. 근데 제가 거기서 얘기하는 거죠. 아, 고객님 제가 요새 좀 너무 바빠가지고 이 선물 옛날에 사놨다가 지금 드리는 거라고. 그러면은 아, 얘가 바빠서 그렇지 나를 생각하고 있었네. 그래도 끝까지 챙겨줬네. 그러면은 그 선물이 얼마짜리가 됐든 간에 그 가치보다는 훨씬 더 높은 평가를 받게 돼 있어요, 고객은. 또 하나는 또 선물을 드릴 때는 또 가치를 제가 또 씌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설령 뭐 1등이 안 했다 쳐. 뭐 이 정도 거짓말 해도 되는 거니까. 근데 선물을 드리면서 고객님 제가 이번에 1등을 했는데 고객님 계약이 결정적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선물을 회사에서 이제 시상을 받았는데 이걸 보자마자 고객님이 생각나가지고 드리러 왔어요. 그러면 훨씬 더 이 선물의 가치가 높아지는 거잖아요. 맞죠? 만약에 뭐 가끔 뭐 요새는 그러면 안 되긴 하는데 선물을 절대 미리 드리면 안 돼요. 아시죠? 예, 금소법 때문에. 미리 드리면 안 되는 게 하는데 만약에 미리 준다 그러면은 이제 보통 이제 차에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 차에서 갑자기 빼가지고 드리면은 고객들이 아, 얘는 뭐 항상 선물을 갖고 다니는가 보다. 그럼 나 말고도 다 주겠지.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아, 고객님 이번에 내가 1등 해가지고 마침 이 시상을 많이 받아가지고 제가 차에 좋은 물건들이 많이 있는데 이거 지금 누구 좀 줄까 했는데 왠지 고객님이 좀 준일 것 같아서 이거 그냥 고객님 드리는 거예요. 부담 갖지 말고 그냥 받으세요. 고객님한테 참 필요하실 것 같고 어울릴 것 같아서 드리는 거예요. 그냥 이런 정도로. 이 말을 똑같이 써먹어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똑같은 선물이라도 가치를 입혀서 주는 게 좋아요. 영업은 연애랑 똑같다 그랬잖아요. 내가 와이프한테 선물을 줄 때 자 여보 하고 그냥 주는 거랑 자 여보 이거는 이게 어떻게 됐고 어디서 샀고 내가 어떤 마음으로 샀고 이런 마음들을 전달해서 주는 거랑 같아요? 달라요? 당연히 다른 거지. 의미가 있으면 있을수록 훨씬 더 그 선물의 가치는 높아지는 거죠. 그렇죠? 예, 이게 바로 퍼포먼스예요. 퍼포먼스. 오늘 거 정리를 하자면, 자, T는 트러스트. 이거 뭐라 그랬어요? 그냥 대화할 때 아, 내가 신뢰를 좀 많이 드려야겠다. 그냥 이 생각하시고 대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I, intelligent. 내가 최대한 똑똑한 모습, 영리하다는 거를 고객들에게 좀 어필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냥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말하는 게 좀 간결해지고 이렇게 헷갈려 하진 않아요. 그렇게 되는 거고, 오늘 중요한 건 이제 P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 퍼포먼스. 퍼포먼스는 선물을 드리더라도 가치를 최대한 입혀서 드려야 된다. 절대로 그냥 주지 마. 아셨죠? 반말 나왔네. 죄송해요. 절대로 그냥 주지 마세요. 가치를 입혀서 드리는 거. 그 다음에 고객들이랑 상담할 때는 내가 팔려야 되는 거니까 영화 속의 연기자, 내가 보험 영업하는 역할을 맡은 연기자라고 생각하고 그냥 평범하게 설명하는 게 아니라 역동적으로 설명하고 심지어는 막 크레이지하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미친 듯이 설명을 하는 거예요. 미친 듯이 설명을 하고 막 진짜 막 내가 흥분해가지고 설명하고 막 이거 너무 좋은 거예요. 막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하게 되면은 고객이 그거에 대한 이 느낌을 받아요. 아, 설명하는 게 다르네. 뭔가 다르네. 신선하네. 새롭네. 강력하네. 그런 느낌을 받으면은 고객님이 그 퍼포먼스 때문에 보험을 가입하게 되는 거고, 기존에 그냥 설명했던 방식보다 이거를 장착하게 되면 계약 확률은 훨씬 더 올라가는 거고, 훨씬 더 올라가는 게 아니라 사실은 100%예요. 100%. 근데 설명을 너무 그냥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밍숭맹숭하게 하니까 이렇게 좀 안 되는 건데, 이 퍼포먼스에 대한 개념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좀 이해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영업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씩 조금씩 가미를 해보셔라. 그러면은 확실히 잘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다 현장에서 실전성 있게 써먹을 수 있는 거고, 다 잘 활용하고 하이 퍼포머들이 진짜 억대 연봉이 아니라 월 1억씩 버는 사람들이 이 안에서, 이 공식 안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이걸 꼭 장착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